Look at me now. L A L A. 네온이 불타는 거리 가로등 불빛 안에서 그 언젠가 만났던 너와 나 지금은 무엇을 할까 생각에 잠기면 하염없이 그날이 그리워지네.
반갑습니다.
불타는 눈동자 목마른 그 입술 별들도 잠이 들고 이대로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 황홀한 그 한마디. 지금도 늦지 않았어. 내 곁에 돌아온다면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사랑이 좋을 다 같이 박수쳐 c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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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 it. 네온이 불타는 거리 가로등 불빛 아래서 그 언젠가 만났던 너와 나 지금은 무엇을 할까 생각에 잠기면 하염없이 그날이 그리워지네. 불타는 눈동자 목마른 그 입술 별들도 잠이 들고 이대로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 황홀한 그 한마디 지금도 늦지 않았어. 내 곁에 돌아온다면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I wanna go back. 널 향한 노래 황홀한 고백. 난 감정에 충실해 오늘도 부를래. 머리, 어깨, 무릎, 발 모두 다 기억해. 지금 넌 어디에 시간만 자꾸 흘러가네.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여러분 모두 즐길 준비 되셨어요?
다 함께 따라 불러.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부터 댄스 타임. 1, 2, 3, let's go.
불타는 눈동자 목마른 그 입술 별들도 잠이 들고 이대로 영원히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 황홀한 그 한마디. 지금도 늦지 않았어.
늦지 않았어.
내 곁에 돌아온다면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박수! 1, 2, 3, 4, 5, 6, 7, 8,
9, 10.
그래 넘어가던가 봐.
반대 보이소?
반대 찍어주이소.
반대 보이소?
반대 찍어주이소.
반대 보이소?
내가 내 실물보다 못 나오면 큰일 난대.
근데 이거는 이미
더 심한 사람 없어?
빨리 갑시다.
찍고 있어! 뭐합니까 지금?
찍고 있어요.
아, 비디오입니까? 나는 또 사진이라고.
찬스를 기지개 찬스.
우리 단체 사진 안 찍어요?
뭐라 근데 너가
어떻게 해야 돼?
어?
이래 해야 돼?
뭐 그래 하는 순간에 찍힌다.
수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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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구리.
가만있어 봐라 간다. 자, 미소가 없다.
아니 남자가 약간 저 서고 그렇지. 다시.
가만있어 봐.
됐어.
인투하고 기타하고 빨리 온나. 빨리 온나.
에?
빨리 온나. 저 우리 저 뭐야. 감사님 찍어준다.
아니, 와 이래 다 안 나와 있노?
빨리 온나.
뭐,
뭐야? 빨리 와, 빨리 와.
오라고?
어. 어떠고 있어? 우리 진짜.
저한테 사진 좀 찍자고. 저거 안 된다. 저거 술 채네.
자요. 자, 하나, 둘, 셋. 잠깐만. 됐다!
한 잔 술에 떠오른 얼굴 두 잔 술에 지워버렸다. 못다한 이야기들 흘러간 이야기 이제는 잊어야지. 상처 주고 떠나지만 마음이 아프겠지. 가버린 사랑 생각해서 무엇해. 술잔에 눈물만, 술잔에 눈물만, 술잔에 눈물만 고이는 돼.
한 잔 술에 떠오르는 얼굴, 두 잔 술에 모두 다 지워버렸다. 못다한 얘기를 술잔에 나누며 오늘은 잊어야지. 하! 상처 주고 떠난 사랑 가버린 죄랑 생각해 못해. 술잔에 눈물만 고이는데 가슴에 깊이 남겨놓고 싶어. 술잔에 눈물만 고이는데 생각해 못해. 내 가슴에 술잔에 눈물만 고이는데 내 가슴에 술잔에 눈물만 그대의 얼굴만 내 눈에 눈물만. 한 잔 술에 떠오른 얼굴, 두 잔 술에 지워버렸다. 못다한 이야기들 흘러간 이야기.
자, 우리 한 사람씩 찍어야 돼? 알았어.
이거 또 독사진 찍는 그거가?
예. 저 한번 <laughs> 뭐, 그 얼굴이 그 얼굴이지, 뭐, 아니, 또, 사진 기술 있잖아.
나 세팅 좀 해볼까? 지랄하고. 내 세팅 좀 하고.
예? 아니, 그냥 뭐, 대충 해. 사진 기술을 해.
그저 바라만 보고 있지. 그저 눈치만 보고 있지. 늘 속삭이면서도 사랑한다는 그 말을 못해. 그저 바라만 보고 있지. 그저 속만 태우고 있지. 늘 가깝지도 않고 멀지도 않은 우리 두 사람 그리워지는 길목에 서서 마음만 흠뻑 젖어가네. 어떻게 하나 우리 만남은 빙글빙글 돌고 여울져가는 저 세월 속에 좋아하는 우리 사이 멀어질까 두려워. 어떻게 하나 우리 만남은 빙글빙글 돌고 여울져가는 저 세월 속에 좋아하는 우리 사이 멀어질까 두려워. 그저 바라만 보고 있지. 그저 속만 태우고 있지. 너 가깝지도 않고 멀지도 않은 우리 두 사람 그리워지는 길목에 서서 마음만 흠뻑 젖어가네. 어떻게 하나 우리 만남은 빙글빙글 돌고 여울져가는 저 세월 속에 좋아하는 우리 사이 멀어질까 두려워. 어떻게 하나 우리 만남은 빙글빙글.
하다가 지금 동창들이 플래카드가 뭐 지금 볼 때문에 플래카드.
일로 올래?
기다리고.
오고 있어요. 제일 꼭대기에 쓰지 말고. 큰 사람이.
빨리 어디서? 자, 사모 화이팅.
빨리 와요, 빨리.
어? 밑에 내려가서.
네, 내려갈 건 내려가고.
빨리 와.